오늘도 아침 일찍 나오셔가지고 참 피곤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시간은 오후 예배 우리 목사님이 말씀하시듯이 참 눈 뜨고 있기가 참 힘든 시간입니다. 제일 씨름해서 질 수밖에 없는 게 눈꺼풀이라고 합니다. 이거 씨름해서는 이길 자가 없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오늘 갈릴리 찬양대 힘찬 찬양, 또 아름다운 찬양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우리 재정부 특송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동촌제일교회는 몇 개의 재직부서가 있는지 아십니까? 제가 보기에는 여기 계신 분들은 교회에 대한 관심과 또 기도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기에 분명히 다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저희 교회 재직부서는 열두 개 재직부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일 년이 중에서 대미를 장식하고 있는, 또 오늘 주관을 하고 있는 부서가 또 있습니다. 그 부서가, 이 부서는 어, 가장 회계를 많이 하고 또 회계를 잘하는 부서입니다. 참 신앙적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글자는 틀리지만, 예, 그만큼 우리 재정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교인들의 소중한 헌금들이 틀리지 않도록 늘 조심하고 또 교회의 살림을 잘 살려고 매주일 또 시간과 정성을 들여서 재정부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헌신과 섬김이 필요한 곳입니다. 언제나 묵묵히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해주고 있는 우리 재정부 부장님과 임원들 그리고 부원들에게 우리 격려와 감사의 박수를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제 십이월이다 보니까 제일 힘든 부서가 아마 재정부일 겁니다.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되거든요. 일 년의 살림을 마무리 짓는다는 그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우리 재정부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가지고 힘들지 않도록 그렇게 재정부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교회 곳곳에는 이렇게 헌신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지금은 재정부 얘기했지만 열두 개 부서가 정말 꼭 있어야 하는 곳에 꼭 맡은 일을 잘 감당하고 있기에 우리 동촌제일교회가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이렇게 우리가 만들어가고 있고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분들 헌신하고 봉사하는 모든 분들에게 늘 감사한 마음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우리 옆에 분들하고 인사 한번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한번 인사, 예, 서로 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옆에 분이 없으면 우리 교회는 아름답게 만들어 갈 수가 없습니다. 십일월에는 우리 추수감사절로 인해서 우리 모두는 잊었던 감사를 되새기며 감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십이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또 우리 하나님께 감사함을 올려드리기도 합니다. 믿음의 성도에게 있어서 감사는 놓칠 수 없는 덕목 중에 하나입니다. 사도 바울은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뒤에 선교 사역을 하면서 늘 어려움 밑에 따랐습니다. 강도의 위협도 있었고 또 폭풍 속에 살아남기도 하고 억울하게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그는 입버릇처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늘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렸다는 겁니다. 윌리엄 바클레이는 기독교의 삼 대 덕목인 믿음, 소망, 사랑, 이 중에 하나를 더, 여기 세 가지 중에 하나를 더 추가한다면 감사를 추가해야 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렇게 신앙의 역사 속에서 있는 우리 성도들도 감사를 잊지 않았습니다. 우리 여기 계신 우리 모든 동촌제일교회 성도님들도 이 한 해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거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올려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구약에서 감사란 말은 히브리어 야다와 토대의 합성어입니다. 이는 마음의 샘줄기라는 그러한 뜻이 있는데 감사가 마음에서 샘처럼 흘러야 한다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에서는 감사를 헬라어로 유카리스테오라고 하는데 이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감사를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조금도 가식이나 부담이나 그런 거 없이 자원하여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는 그것을 감사를 뜻합니다. 사회학자들은 지금부터 칠십 년 전의 사람들에게는 생활에 필요한 조건이 칠십이 가지였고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은 한 열여덟 가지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몇 가지가 필요하겠습니까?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오백 가지가 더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꼭 절대적으로 있어야 하는 것은 오십 가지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의 사람들은 그 칠십 년 전 사람들보다 필요한 것들이 더 많기도 하지만 또 더 많은 것들을 우리는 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옛날보다 더 감사하며 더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런데 오히려 그 반대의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유대인 신학자인 몬레피오는 말하기를 생각하고 감사하라 라고 했고, 토리 박사는 성령으로 충만한 성도의 특징은 감사하는 데 있다라고 했습니다. 또한 요한 웨슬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표적은 감사하는 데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올 이천이십삼 년 마무리하는 십이월을 우리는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일 년 동안 얼마나 감사하시면서 살아오셨습니까? 한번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한 해를 결산하고 새해를 준비하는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께 마음껏 감사하는 그러한 우리 성도님이 되시길 바라며, 또 본문에서 감사하는 자가 되라고 하는데 감사하는 삶, 사람의 삶이 어떠한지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가 감사하는 성도는 그리스도의 평강 안에서 살아간다고 합니다. 오늘 말씀 십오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본문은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라고 시작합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의 평강, 이것을 강조하는 것은 우리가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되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평강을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평강을 잃었기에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것이 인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를 그대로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화목을 위한 화목제물로 삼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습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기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십자가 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지기 전에도 또 부활하신 후에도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변함없이 예수님께 하신 말씀이 평강을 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이 평강은 오늘 여기 동촌제일교회 이 오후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에게 임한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받은 자로서 언제나 하나님의, 하나님께 대한 감사를 고백하며 그 평강 안에 살아갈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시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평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이에 대한 답변을 추억 속의 동화인 여러분 피노키오 잘 아시죠? 우리 어릴 때부터 참 많이 읽어왔고 지금도 정말 최고의 동화책입니다. 피노키오에서 볼 수 있습니다. 피노키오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는 나무로 만든 인형이기에 눈물도 나지 않고 피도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래서 자신을 만든 제페토 할아버지에게 할아버지, 나도 사람이 되고 싶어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듣고 보고 말하는 것을 못하는 삼중고의 고통을 가진 헬렌 켈러는 그녀의 선생님인 설리반에게 어렵게 말을 배웠습니다. 오직 느낌을 통해서만 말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 그리고 우리들은 우리가 말하며 소리치며 뛰어다니고 웃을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감사의 비결은 당연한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을 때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것을 추구하고 지나간 것에 대해서 필요성을 못 느끼고 잊으려 한다면 그 사람에게는 감사를 찾기에는 바다의 모래에서 바늘을 찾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은 감사가 어렵거나 찾기 어려운 힘든 곳에 있지 않습니다. 감사를 찾는 것은 우리의 일상에서 당연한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 눈과 마음만 있으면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 죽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 감사하는 일은 참 적습니다. 우리가 처음 믿음을 가졌을 때 정말 너무나 뜨겁게 감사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지심을 너무나 오랜 시간 동안 우리가 잊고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날 때마다 잠깐 꺼내보기는 하나 다시 기억의 아주 깊은 깊은 그곳에 넣어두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부활하신 것을 우리는 매 순간 매 시간 꺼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책상 위 아니면 휴대폰 화면 아니면 카톡에 우리 상태의 화면 같은 거 있죠. 그거나 아니면 자신이 아주 자주 접하는 곳에 보면 여러분 추억의 사진이나 아니면 여러분의 사랑하는 사람들의 사진이 아마 놓여 있고 또 그것이 붙여져 있을 것입니다. 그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 그것을 우리는 자주 자주 아주 매 순간 꺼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처럼 우리가 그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의 생각 속에 기억하게 하시고 또 그 은혜를 잊지 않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에 이어서 우리는 일상생활을 살펴보면 그 속에 감사할 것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아십니까? 지금 잠깐 지난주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 잠깐 여러분 지난주를 한번 생각, 한 주간 우리가 지금 일주일 이제 시작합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는 주일인데 지난주 한 주간 생각해 보면 우리는 매 순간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감사를 잊은 백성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감사를 알지 못하기에 불평, 불만, 원망이 먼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된 우리의 삶의 목적은 어디에 있습니까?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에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영광받기 위해서 창조하신 겁니다. 세상의 모든 자연으로부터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직접 창조하신 사람으로부터 영광 받고자 하십니다. 이것을 알게 된 하박국 선지자는 하박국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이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게 이 고백이 하박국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 여기 계신 우리 동촌제일교회 성도님의 고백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생활의 행복은 어디서 찾고 계십니까? 어디에 기준을 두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없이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여러 모양에서 행복을 찾고 기쁨을 찾고 있습니다. 결국은 자기 중심으로, 자기 속에서, 자기 주, 주변에 둘러있는 환경을 통해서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도된 우리는 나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에서 찾아야 하며 또 그 은혜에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 은혜에 감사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둘째로 우리가 감사하는 성도는 시와 찬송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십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멘. 본문을 보시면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라고 합니다. 가르친다는 것은 배우지 않은 사람은 가르칠 수 없습니다. 먼저 배웠다, 먼저 경험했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기 위해서는 지식으로 가르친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머리와 가슴으로 가득 채워야 합니다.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아주 잘 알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잘 가르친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또 사도 바울 역시 율법을 잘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거할 때 그의 지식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는 증거했다는 것입니다. 이를 볼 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에 대한 사랑, 하나님 주신 은혜로 가득 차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가르칠 수도 없, 없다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율법의 선생이 되려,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한 것이나 자기가 확증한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라고 말하고 있으며, 야고보서 삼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라고 하고 있는 것처럼 진정한 가르침은 하나님 안에 풍성한 은혜가 넘칠 때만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기독교 사상가인 우치무라 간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혹시 들어보신 분 있을 것입니다. 그의 시 괴롭지 않았더라면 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만일 내가 괴롭지 않았더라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았을 것을, 만일 모든 형제들도 괴롭지 않았더라면 하나님의 사랑은 전해지지 않았을 것을, 만일 우리 주님이 괴롭지 않았더라면 하나님의 사랑은 전해지지 않았을 것을.
이라고 합니다. 우찌무라 간조는 자신이 당한 육체 가시가 감사의 조건이 된 사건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고린도 후서 십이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감사한 내용과 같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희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게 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찌무라 간조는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이즈를 앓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즈를 앓을 때 잠시 동안 듣는 것, 보는 것, 눈꺼풀 움직이는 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움직일 수 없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놓여 있었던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그 마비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때 그가 어린 그를 할 수 있는 것은 어머니가 성경책을 펴놓고 일을 나가시면 하루 종일 그는 움직일 수 없기에 어머니가 펴놓은 그 성경책 한 구절을, 한 장을 끝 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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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읽고 또 읽고 끊임없이 그 한 장을 하루 종일 읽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 성경을 통해서 그는 하나님의 그 뜻을 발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 가운데 그가 체험한 것은 고린도 후서 아까 조금 전 읽은 십이 절, 십이 장 말씀에 종일 읽다가 구 절 말씀에서 내 은혜가 내가 내게 족하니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라는 말씀을 읽으면서 감사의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그 말씀이 우찌무라 간조의 마음에 새겨진 겁니다. 그때 그는 자신의 일생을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하는 일에 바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훗날에 그는 그의 책과 방송을 통해서 유대인들을 회개시킨 세례 요한처럼 일본, 사, 일본 사람들을 회개시키는 하나님의 사도로 사역하게 됩니다. 그는 자신을 사도로 쓰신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며 또 그의 은혜 가운데 산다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무리 열, 이해심이 많고 열심히 뛰어난 행동을 한다 해도 하나님을 향한 높은 감사가 없다면 생명 있는 신앙생활은 불가능하다라고 했던 고백이 있습니다. 우리도 우찌마라 간, 우찌무라 간조의 말처럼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의 빈 마음, 빈 곳은 무엇으로 채우고 계십니까? 재정부 부원들과 여기 계신 우리 동촌제일교회 성도님들은 머리에서 가슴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만큼 몇 센치쯤 되는 것 같습니까?
사람마다 조금 틀리겠지만 삼십에서 뭐 사오십 센티미터까지, 길면 사오십이겠지만 보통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 삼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이 머리에서 가슴까지 오는데, 머리에 있는 성경이 가슴까지 내려오는데 삼십 년에서 사십 년이 걸리거나 그보다 더 오래 걸릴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평생 내려오지 않는 그러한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머리에서 가슴까지 몇 년이 걸려서 그 하나님 말씀이 내려왔습니까? 몇 년 전만 해도 엘티이 속도가 가장 빠른 것으로 소개되었는데 요즘은 그, 그보다 몇 배, 이십 배 더 빠른 파이브지, 우리의 생활 속에 우리가 그것을 사용하고 그것도 빠른지 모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머리에서 가슴까지 내려오는 시간이 이보다 더 빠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우리 가슴에 그 보여진, 또 이 가슴에서 내려온 이 생각, 그러면 머리가 비어지지 않습니까? 그럼 머리 비어진 마음을, 그 비어진 것은 무엇으로 채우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채워나가는 그런 성도님이 되셔야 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생각하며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은혜를 입은 우리에게 찬양하라고 합니다. 찬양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노래입니다. 이렇게 찬양하는 가운데 우리는 은혜의 자리로 더 깊숙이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혀있던 바울과 실라가 찬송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빌립보 감옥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생활 속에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뜨겁게 찬송하는 가운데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감사하는 성도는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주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칠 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본문을 보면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 이름으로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성도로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의 행위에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새겨 넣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할 때, 행동할 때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을 보면 아브라함의 종이 나홀의 성에 도착해서는 자신의 임무 수행을 위해 기도를 합니다. 또 그 기도가 응답되었을 때 감사를 드립니다. 이때 하나님께 자신을 어떻게 불렀는지 아십니까?
또 리브가의 가족에게 자신을 소개할 때도 뭐라고 소개했는지 아십니까? 기도할 때나 응답받아 감사할 때나 자신을 소개할 때 한결같이 아브라함의 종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는 그의 존재가 아브라함에 있다는 겁니다. 성도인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해야 하는 것은 이 종과 같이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그 밑에 죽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이 아닌 우리의 이름으로 그것을 나타내고 싶은 그러한 순간순간의 그러한 욕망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라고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했습니다 라고 나타내고 싶을 때가 많다는 겁니다. 주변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거나 알려주지 않으면 서운함을 갖기도 우리는 합니다. 죽은 자에게 이름이 있습니까? 또 명예가 있습니까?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이 드러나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감사하는 것은 절대적인 절대 감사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감사를 말하, 알기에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에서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라고 말을 하였고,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서 내가 능력 주시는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이 고백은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이 예배를 주관하고 있는 재정부 부원들의 고백이 되어야 하고, 이 오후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동촌제일교회 성도님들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항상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한다면 이것이 우리의 능력이 될 것입니다. 우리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은 이 고백처럼 오늘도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가 우리의 능력이 되어서 오늘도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